헌재에 엄중하게 경고합니다. 백이십 년 전 나라를 팔아먹어 대대손손 낙인 찍힌 을사오적처럼 내란 세력에 민주주의를 팔아먹은 이천이십오 년 을사오적이 되지 않기를 민주주의와 국민의 편에 설 것인가, 내란 세력의 편에 설 것인가를 경고가 누적되면 헌법재판소는 민심으로부터 퇴장될 것임을 엄중하게 경고합니다. 지금은 헌재를 대상으로 전면적인 총력투쟁이 필요한 때입니다. 더 이상 기다릴 수도 머뭇거릴 수도 그 어떤 묘수도 없습니다. 오로지 이 광장에서 모이는 우리 시민들의 힘만이 유일한 활로이자 승리의 비책입니다. 그래서 윤석열 즉각퇴진 사회대개혁 비상행동은 제사 차 긴급행동에 들어갑니다. 국회 앞 남태령, 한남동, 그리고 이 한남동에서의 이십여일 투쟁에 이어 마지막 고지는 헌재 앞입니다. 여기 계신 시민 여러분, 남은 모든 힘을 기울여 헌재 앞으로 모여주시기 바랍니다. 그럴 수 있죠. 헌재 앞을 제이의 남태령과 한남대로로 만듭시다, 여러분.